부자의 길이 소수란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소수의 길이 사람들이 잘 못하는 길을 가는 게 맞는 거라는 생각이면 내가 하는 일이 나밖에 못해라는 일은 아니겠지만 저희가 생각해도 뭐 특별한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유튜브 영상을 오 년 반, 육 년 동안 매일 올린 사람은 흔치 않죠.
그렇죠. 아,
그리고 반지하를 몇 개 한 사람은 많이 있겠지. 반지하만 월세 투자만 십 년 이상을 한 사람은 많지 않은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내가 어쩌면 그 시장에서 원래 되게 흔한 사람이었는데 그게 그냥 버티다 보니까 약간은 부각될 수 있는 면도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누구랑 더 오래 있을 건지 잘 생각하라고.
음, 그쵸.
부인, 내 아내, 그 배우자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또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은 이미 그런 배우자가 있단 말이야. 얘기도 잘 들어주는데 과감한 행동을 할 때는 약간의 제재도 필요한 거잖아.
어, 제가 그걸 좀 부탁도 했고, 제가 아내를 신뢰해요. 그 판단을.
음.
굉장히 머리가 좋거든요.
그러니까 다 준비해 놓은 걸 철회할 수 있는 게 그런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해요.
반지상님을 만나는 걸 허락해준 그 아내 신뢰할 만한.
<laughs> 그럼 신뢰할 만해. <laughs> 그때 와서 일 년, 이 년 뒤에 찾아와서 영상 공개되는 분들도 있는데 그 영상만 비춰지는 모습인 거지 어쩌면 숨어있는 반지님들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저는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내 귀로 안 들어오는 것 뿐인 거지 가끔 입찰장 가서 사 년, 오 년 전에 하셨던 분이 이제 드디어 돈을 마련해서 내가 이제 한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물건을 하고 있어요.
어, 그렇겠네. 오.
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연락하신 분들도 물어보면 아니 선생님 이제 뭐 다섯 개인데 뭐 고민하고 있어요 하면은 선생님 나 여덟 개예요 이제 뭐 그런 모습들을 느낄 때가 있어요.
<laughs>
그럼 나도 아 내가 보는 게 듣는 게 내가 생각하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선생님도 아까 일맥상통한 얘기에 또 하나가 뭐냐고 생각하냐면 노출되는 거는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 당연히 영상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똑같아요.
음.
오셨던 분들도 처음에는 나도 열 개, 스무 개, 막 서른 개 반지상 이상을 해야지 라고 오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겠죠.
음.
근데 그게 시간이 일 년, 이 년 지나면 그분들이 포기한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거기서 배운 걸 갖고 다른 쪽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. 내가 느꼈을 때는. 투자금 같은 것도 이제 줄어드니까 항상 상황도 그렇고 생각이 지금 같지는 않을 거잖아요. 당연히 달라질 거잖아요. 그래서 나도 당장 내일에 대해서도 일 년 뒤에, 오 년 뒤에도 항상 이 자리를 지키겠다, 나는 장담을 못해요. 그냥 나는 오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고 내일은 올려야지 라는 생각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교육생분들도 오래 하는 비율은 분명히 떨어지는 건 맞죠. 그게 어떻게 보면 세상의 논리랑 잘 맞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오래 하는 게 그만큼 또 어렵다는 얘기도 될 수 있는 거야.
아, 쉽지 않죠.
오래 하는 게 절대적인 진리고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분명한 거는 그 비율은 떨어지는 게 맞아. 근데 이게 생각해 볼 게 뭐냐면 비율이 적다는 건 숫자가 적다는 거잖아요.
예.
그러면 남들이 많이 못한다는 길일 수도 있잖아.
맞아요.
그러면 부자인 사람과 부자가 아닌 사람을 비중으로 둔다면 어쩌면 부자의 길이 소수란 말이에요. 그건 명확한 거잖아요.
맞죠.
그러면 그 소수의 길이 사람들이 잘 못하는 길을 가는 게 맞는 거라는 생각이면 이게 또 일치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요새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내가 하는 일이 나밖에 못해라는 일은 아니겠지만 저희가 생각해도 뭐 특별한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유튜브 영상을 오 년 반, 육 년 동안 매일 올린 사람은 흔치 않죠.
아.
그리고 반지하를 몇 개 한 사람은 많이 있겠지.
음.
반지하만 월세 투자만 십 년 이상을 한 사람은 많지 않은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내가 어쩌면 그 시장에서 원래 되게 흔한 사람이었는데 그게 그냥 버티다 보니까 약간은 부각될 수 있는 면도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 예전부터 좀 한 생각인데 작가님이 지금도 책을 쓰고 계시잖아요.
책 쓰는 것도 약간 부끄러워요. 그거 내가 맨날 전념해서 쓰지 않거든요.
아유.
지난주에도 거의 뭐 한 세 줄 썼어요. 일주일 동안. 그냥 쓴다! <laughs> 그거에만.
근데 한 줄, 저도 논문을 써봤지만 한 페이지 쓰는 게 몇 주 걸릴 때도 있더라고요. 세 줄밖에 못 썼다고 그렇게 폄훼할 일은 아닌 것 같고, 근데 저는 이제 다른 관점에서 하나를 꾸준히 하니까 이러한 것들이 보이고 이런 것들이 펼쳐지더라라는 어떤 삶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언젠가는 꼭 책이 아니라 강연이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어, 저는 물질적인 것보다 훨씬 사람들한테 좋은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소속돼 있는 기관이나 이런 데서 한 번쯤 그냥 혼자 상상, 저희가 상상력을 많이 하잖아요. 경매나 이런 주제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이렇게 이렇게 꾸준히 해봤다, 이런 주제로 한번 나중에, 아주 나중에라도 한번 모셔보고 싶다, 그런 위치에 내가 또 가보고 싶고 모실 수 있는 위치에 간다면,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저는 선생님이 그런 꾸준히 일 년은 하게 할 수 있겠지만 십 년을 하고, 그것도 언제까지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잖아요. 정말 하기 싫은 날도 있을 텐데, 예, 이거 왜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분명히 그게 있을 텐데 하고 있다.
때려치고 싶을 때가 많죠.
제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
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
정말로. 가끔씩 소극적으로 제가 이렇게 좋아요 옛날 영상도 계속 누르고 있거든요. <laughs>
어떻게 보면 선생님 얘기하신 게 경매, 부동산, 월세 쪽에서 얘기 나누는 구, 구체적인 주제보다는 약간 삶의 범위를 포괄적으로 넓혀서 선생님도 좋은 에너지를 받은 게 있으니까 그런 것 쪽으로도 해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내가 힘쓰고 있는 거예요. 저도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봤을 때 대중적인 거를 광고, 조회수를 높여서 넓게 퍼뜨리려는 사람이 저는 조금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엄청 많죠. 돈이 되니까.
대중적인 거를.
네.
근데 저는 약간은 비주류잖아요. 시장이 좁은 데서 내 영향력을 넓혀가는 방법 중에 하나로 선택한 게 좁은 시장을 점점 넓혀가면서 대중화를 시키자라는, 대중화까지는 당연히 안 될 거를 알아요.
네. 음, 음, 음. 네네.
근데 대중화시키는 방향으로 가자라는 생각으로 힘쓰는 거긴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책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반지하 경매에 관해서 좀 썼다면, 두 번째 거는 경매와 반지하를 빼버렸어요.
네. 음.
똑같은 얘기긴 한데 그 그거를 아예 빼버리고 쓴 게 약간은 요때는 반지하 경매였지만 요때는 약간의 부동산 <laughs> 시장적으로 가려고 했던 게 분명히 내 생각이 있었지.
마침내. 소설. 아,
그리고 그 다음에 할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범위를 넓히는 데 힘을 쓰려는 제 큰 방향, 우리는 방향을 정하고 가니까 그 방향을 좀 정해놓고 그렇게 달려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에 선생님은 당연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선생님 계신 위치에서 그 이상의 선은 제 생각에는 충분히 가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게 많이 느껴지거든요.
음, 네. 그쵸, 그쵸, 그쵸. 음. 아, 감사합니다.
그때 선생님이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가서 어떤 얘기든지 혹시라도 도움이 된다면 아유, 저, 아유, 저, 제가 굉장히 신이 나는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아유, 말씀만이라도 정말 감사합니다.
선생님도 말씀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. 오늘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.
예.
선생님도 잘 알겠지만 나도 말하는 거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잖아.
아, 예.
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나게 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에너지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널리 퍼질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
네.
당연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저도 선생님하고 같이 오랫동안 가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들어요. 근데 그게 항상 자주 연락하고 안부를 묻고 꼭 그런 구체적인 행동만은 아닐 수도 있고 그냥 마음 자세와 생각을 갖고 있는 것 자체도 되게 중요한 거 아닌가.
아유, 그쵸.
그러면 선생님에 대한 삶 얘기, 부동산 투자하면서 불편한 얘기들, 겪었던 시행착오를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공유해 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아, 제가 감사합니다.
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네.
아, 이게 사모님 좀 많이 기다리시네.
<laughs> 아유, 아닙니다. 선생님, 실례가 안 되면 몇 가지만 좀 질문 좀 드려도 될까요?
네. 그럼요.
고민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가지고. 제가 이제 세 채를 받았잖아요. 하나가 방학동께 일억 이상이고 공시지가가 거모동이랑 여기 심곡동이 일억 이하거든요. 그럼 대출을 일억 이상, 제 일 주택이니까 방학동 거부터 잔금도 치러야 되고 그래야지 취득세가 중과가 안 되잖아요.
어.
근데 이게 제일 마지막에 받았단 말이에요.
아니, 이 거모동에 일억 이하라며. 그러면 취득세랑 상관없, 상관없는 거잖아.
이것도 일억 이하 상관없고,
그렇죠? 그럼 얘는 순서를 아예 생각 안 해도 되지.
어? 아, 이 주택, 삼 주택 다음에 일억 이상이 네 번째가 되더라도 취득세가 이상 없는 거예요?
네.
아, 그래요?
그때도 얘는 아예 안 보는 거니까 전혀 상관없어요.
아, 그러면 엠씨아이, 엠씨지 이거 대출을 저번에 한번 여쭤보긴 했는데 농협에서 그런 부수 거래를 하려고 하면은 두 건을 한 번에 받으면은 저한테 좀 효율적이니까.